팔월 십팔일부터 이십사일 총지출 이십칠만 삼천삼십 원 지출했습니다. 짠주부 개인 용돈 오만 삼천사백팔십 원 지출했고요. 식비로 십이만 육천오백오십 원 지출했습니다. 주유비로는 구만 삼천 원 지출되었네요. 이렇게 끝! 휴일엔 집밥으로 부셔보겠습니다. 집밥으로 먹다 보니 확실히 식비가 줄기도 하고 늘어나는 짠주부의 요리 실력, 전략의 긍정 효과, 공유 오빠 보면서 파스타 먹방 찍었네요. 신랑 약속 있는 평일 저녁 고기는 내가 다 먹기. 일하고 와서 밥 차리기가 보통이 아니지만 다들 그렇게 살아, 유난 떨지 마롱, 이런 정신으로 잘 차린 밥을 맛있게 먹어줍니다. <laughs> 요즘 간단한 운동을 다시 시작했어요. 날이 좋을 땐 산책을 가기도 하고요. 흐린 날은 집에 있는 스테퍼에 올라가 줍니다. 실내 바이크가 갖고 싶지만 옷걸이가 될 것이 뻔하죠. <laughs> 집 앞에 청소하다 주운 초록이들. 집 앞 깨끗이 해서 상 받았나 봐요. <laughs> 메가커피에도 등장한 케이크 티니핑. 아니 글쎄 뚜레쥬르에서 티니핑 케이크 팔만 팔천 원이래요. 엄빠들 지갑 루팡시키는 티니핑의 위력, 와. 그런데 주식 성적은 그렇게 좋지는 않대요. 손님이 챙겨주신 빵, 크림빵 보이시죠? 저 많이 신났어요. 이번 주도 삼십만 원 안에서 아끼며 잘 살았네요. 추석도 있고 구월도 지출이 만만치 않을 것 같아요. 팔월도 마무리 잘 하시고 구월 짠주부 영상 봐주러 와주세요. 짠주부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